마지막으로 청년에게 응원의 한 말씀 딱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제가 그랬죠. 아까 희망을 버리고 희망을 찾아라. 결국 자기 자신에게 희망을 에서 희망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 어른들 이야기하면 재미없어요. 나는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지고 이렇게 살았다 이게 아니고 지금 환경이 많이 틀리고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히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우리는 이렇게 살았다 이야기하기가 힘들어요. 이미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너 왜 그렇게 돈을 많이 쓰니 뭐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소비 문화 자체가 지금 그렇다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젊은 시대 때의 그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팍팍 이야기를 못 드리겠고 어쨌든 자기 자신이 이 변화되는 세상에 적응할 수 있는 그 역량을 갖춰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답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찾아보시면 틀림없이 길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